기술투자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기술투자가 하는 사업 자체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오르느냐? 얘가 바로 업비트의 주인입니다. 하나투자증권하고 우리기술투자하고 두 개가 주주인데 우리기술투자가 대주주입니다. 업비트에 우리나라 1위 거래소, 세계 2위 거래소 업비트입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8,647만원 하는데요. 원래 역대상으로 비트코인의 최대가가 8,300만원 조금 못 미쳤었어요. 8,300만원이 역대 최고가인데 뚫어버렸죠. 8,600만원입니다. 이러면 어떠냐? 1억 가요, 1억. 비트코인 가격. 요거는 앞전에 제가 우기2에 대해서 남겨드릴 때 말씀을 드렸던 사안이에요. 비트코인의 시세가 이렇게 살아나면 우기2의 실적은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우기2로 돌아가서. 그럼 이제 지금 10,000원 뚫었다, 그죠? 근데 월봉상에서 비트코인 아까 차트하고 비교해보세요. 비트코인이 최대치였을 때가 여기랑 여기란 말이에요. 8,300만원 했을 때. 그때 13,000원 밖에 못 갔는데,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하고 연동해서 보면은 현재 우기2의 가격은 14,000원에 가 있어야 돼요. 지금 10,000원이죠. 40% 더 올라야 돼요. 키 맞추기 하려면. 그래서 지금 기관 외국인이 쌍끌이로 부랴부랴 막 끌어담는 겁니다. 예. 현재 우기2가 가지고 있는 내재 가치는 14,000원이에요. 현재 주가는 10,000원이고 키 맞추기 해야죠. 그래서 14,000원에 비해서 현재 상대적인 주가가 싸다 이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연봉에서 한번 딱 보시면요. 연봉에서 보셔도 우기2의 역사적인 고점은 여기입니다. 13,000원. 요거 넘어간다는 소리예요. 언제 넘어가는데? 이제 급하게 이제 끌어올려서 가는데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하는 순간 갈 것 같아요. 차트로 보면은 충분히 돌파할 것 같아요. 1억을 돌파하는 순간 얘는 완전히 날아갈 것 같아요. 뚜껑 열려서. 그러면 뭐 15,000원, 16,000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현재 우리기술투자의 이 시세는 현재 진행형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비트코인이 잠깐 눌림목 왔을 때 얘도 똑같이 눌림목이 왔었거든요.
여기가 요때 여러분들한테 영상 남겨드렸어요. 비트코인이 무조건 가기 때문에 아, 이거는 15,000원 가는 거다. 그때 말씀드렸고 지금 이제 10,000원 넘기고 있습니다. 자, 지금 또 사도 되느냐? 아, 지금 또 사도 됩니다. 좋아요. 신기한 주식투자. 자, 이제 2월 프로젝트입니다. 이제까지 바쁘게 달려왔고 정말 엄청난 수익들을 드렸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도 무료로 이렇게 핵심 종목 날아가는 거 추천 받으실 수 있습니다. 1월 달에도 지금 1월 초반부터 네오셈 37%, 캡스톤 파트너스 53%, 흥구석유 39%. 자, 이거 왜 올라가는지는 제가 뭐 그까지는 문자로 뭐 다 안 알려드립니다. 그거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이건 대부분 단타고 빠른 거는 한 이틀, 좀 긴 거는 한 일주일, 진짜 긴 거는 2주일 안에 끝납니다. 그렇게 요렇게 해서 딱 먹으면 정말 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1월 달에도 정말 좋은 수익 냈고요. 요거는 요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 나 몇 프로 수익 냈어 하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중요한 거는 진짜로 요렇게 수익 냈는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요 문자 사이트를 딱 보시면요, 요렇게 메뉴 다 있고, 전송 내역에 보시면은 있죠. 네오셈 이렇게 1월 2일, 3일, 9일 요렇게 세 번 한 500분 조금 넘게 추천드렸고요. 네오셈 딱 들어가 보면은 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532분한테 전송이 됐고, 요렇게 문자가 딱 나갑니다. 요 형식대로 딱 나가면은 차트를 한번 딱 보시면요, 문자 나간 날짜가 여기입니다. 여기 추천 나가가지고 목표가 넘어섰죠. 근데 제가 넘어서는 것까지 여러분 뭐 알 수는 없어요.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틀 만에 37% 먹으면 아주 훌륭합니다. 캡스톤 파트너스 보시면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딱 해서 510분한테 다음 날 1월 2일, 그 다음 1월 3일 날 딱 문자 보내드렸고, 요날 문자 드리고 4거래일 만에 목표가 요렇게 달성했습니다. 윗꼬리 달 때 팔았고요. 이 뒤에 가는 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까치밥 주든지 베푸시든지, 우리는 요거만 먹고 빠지면 됩니다. 정확하게, 예, 바닥 칠 때 사가지고 올라갈 때 목표가 도달했고요. 수익은 53%나 됩니다. 요렇게 수익 잘 나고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흥구석유, 이번에 홍해 후티 때문에 흥구석유가 많이 올랐죠. 자, 요것도 정확하게 문자로 추천을 보내드렸고요. 흥구석유 들어가 보면은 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524분한테 추천드렸고, 요거는 추천드린 자리가 요날 추천드려가지고 물론 많이 올라갔는데요. 거의 종가 무렵에 많이 올라갔는데 요날 추천드려가지고 이게 눌림목으로 보거든요. 요렇게 누르고 다시 가는 자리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거의 40% 수익 냈어요. 수익률은 2월 달에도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고요. 그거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자기가 궁금한 종목 보내시면은 제가 영상이나 문자로 혹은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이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진단해드리고 나는 보낼 내용 없다 그러면 아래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신청해 주시면은 추가적으로 요렇게 2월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2월 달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갈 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많이 해주세요.